장난치는 거 아니거든?
어, 아, 뭐야?
퍼스트 블러드.
아, 소리 잘못 나갔어.
완벽하진 않지만 그런 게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아, 손가락 살 빼. 아, 씨발. 아, 진짜. 아, 존나 미친 또라이다 나도. 아, 처음에 풀 실수만 안 했어도. 지금 내 마음 대신 해주고 있네.
콩초이님 별풍 다섯 개 감사합니다.
<laughs> 가자, 안되겠다. 전판 복수 내가 해줄게. 아니 지금이 근데 훨씬 난데? 어, 왁구력으로는 내가 지금 더 잘생긴 것 같은데 쟤보다? 아, 지금이 낫다 뚱아. 아, 너 존나 잘생겼어 지금. 아, 아 탈모! 탈모야! 아, 나 탈모 얘기 그만해! 니들도 씨발 많을 줄 알지. 이 새끼들아, 이제 인정할게. 이 개새끼들아 진짜. 이 새끼들 진짜 익명성이라고 멀리서만 kiting하네 진짜. 내 앞에서 말해, 내 앞에서 말해 씨발. 킨텍스나 이제 뭐 지스타 때 마주치지 마라 진짜. 진짜 암살할 거야 진짜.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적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탈리스만 안, 안 오면은 진짜 라인전 개 쓰게 팼을 텐데. 야 근데 야 레나타 글라스커가 이제 조금 뭐랄까 고수의 냄새가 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네이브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맞기.
적 더블 킬.
그라가스 이 새끼 이 이득인 아 아니야. 어? 어? 아.
적을 처
Cause I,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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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온다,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너무 까부른 거 아니니? 아, 진짜 이즈리얼 이 새끼 나 드레이븐이야. 까불지 마. 들어가. 들어가 이 새끼야. 원래 채널 고정 드레이븐 딱 뽑으면은 비바락이네요. 이제 드레이븐은 무적이죠. 이러는데. 하하하하! 치우! 치우! 드레이븐!
생중입니다.
유후후! 유후후! 유 무빙! 후후후! 유후후! 치우! 자, 다이브 들어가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유후후! 텔포 두 개나 뺐지요. 코투가 방금 더 섹시했어. Moving? <laughs> Dive 들어갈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무빙? 평타 한 대 때리고 밖에 나갔다가 앙 딸려오빠 평타 앙 이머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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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어, 안 아파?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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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읗 안녕 안녕 안녕.
더블
<laughs> 웃고 싶은 거지 얘들아. 어? 내가 어? 아가리 막 어? 이러고 막 게임 막 시끄럽게 하니까 막 내가 만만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자식아.
섹시하지 얘들아. 어때?
다음 템 무한의 대검. 전판 애쉬도 저리 제리패면서 저리 야 이 새끼야! 팩트 밴이요 팩트 밴. 어디가 이 자식아. 한 대, 두 대, 세 대 다 들어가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비전 이동 쓰고 앞에서 뭐야 얘는. 나와봐. 뭐야 이 새끼는 친구야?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뭐니?
일로 와봐. 알려나. 어? 사람한테 돌 던져? 년이구만 아주 그냥. 아, 왜 그래? 피업 한번 하고 딱 평타. 궁으로 가둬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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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둬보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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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업, 피업 빼주고, 피업 해주고. 이를 막아줄 거야. 하, 까비요. 나는 우직하게 bottom 갈게. 아니, 용은 오지마. 내가 다 먹어줄게. 내가 바로 보여줄게. 아, 미안. 용 먹어줘. <laughs> 카밀 패야 돼. <laughs> 미안하다. 형이랑 놀자. 라칸 어딨어? 일로 와봐. 어, 거기 뭐 스킬 썼어? 이 자식아. 야, 이년아. 뭐 하는 거야 너? 이봐, 일로 와봐. 새끼야.
처치했습니다.
어디 인연이요? Bottom 밀어. 우직해. 나는 bottom만 밀어. 가자 가자. 뭐야, 뒤 텔이라는데? 으아! 고개 줄사의 분노! 아, 나이스. 캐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너무 너무 오는데? 개선 bottom 가심? 아니요. 이제 올라갈게요. 히히. 병따 병따 빨강 빨강 삐유 삐유 삐유. 이제 그만해야지. 카밀 올라오니까 드라이브 타야지. 야밍. 아, 내가 꿀팁 알려줄까? 전령을 소환하고 앞으로 돌진 박으면서 대가리 박으면은 위험할 때 전령으로 숨으면 돼. 소환사 협곡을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뜨드드드드드드드드. 야, 대가리 박아주고 컨트롤 지렸고 병따. 어떤데 이 자식들아. <laughs> 대가리 뽀세버리기. 한 대 맞으시고 대가리 날려주고 한 대 더 맞으시고 다음 눈. <laughs>
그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캐리! 아, 이거지.
소환사 게임
<laughs> 나이스, 이거지. 윙. <laughs> 자, 얘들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안단테 하면서 게임할게. 오케이, 게이드 봤다.
퍼스트 블러드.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둘 다 잡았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에게 당했습니다.
열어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아, 괜찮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의 드레이븐은 왜 골드냐고? 단순해 못해서. <laughs> 내가 골드가지? 진짜 거짓말 치고 한 손으로 이길걸? 아, 그건 아닌 거. 한 손은 좀 에반가? 쿨감 일 퍼 뭐예요? 깔 이거 먹어서 지옥의 인걸불 먹어서 그런 것 같은데?
너가 더 깜찍해.
갈기된내는 도대체 뭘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겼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진짜 드레이븐 라인전 끝이구나가 아니라 그냥 내가 잘 빤 거야. 그냥 어차피 우리 팀 다 뒤져도 내가 다 쓸어 담았을걸?